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소통을 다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손샤인 여러분들이 우리 태진 씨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손태진 티엠아이 굉장히 세세하고 정말 깨알 같은 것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손태진 티엠아이 오엑스 퀴즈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어, 게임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우리 손태진 씨의 여러 활동과 그리고 다양한 것들에 대한 오엑스 퀴즈가 나옵니다. 정답이 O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슬로건에 오렌지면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아니야, 저거 뭔가 하나 잘못됐어. 문구에서 뭔가 정보가 틀렸어. X야 라고 생각하시면 블루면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저희가 열두 명까지 생존자를 가려내서 정말 특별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을 맞추신 분은 다음 문제에도 도전하실 수 있지만 아쉽게 정답을 틀리신 분은 계속 관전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아, 우리 손샤인 분들은 워낙 이런 규율과 이런 질서가 철저하기 때문에 딱 올렸는데 틀렸으면 양심상 안 하실 겁니다.
좋습니다. 네. 네. 아이, 그럼요.
어, 만약에 만에 하나 주변 분 중에서 어떤 분이 분명히 틀렸는데 또 올리고 계신다 하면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뭔가 굳이 막 저희 틀리셨잖아요 이럴 필요 없이, 네, 저희 <laughs> 이게 어떤 퀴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한번 그냥 함께하는 그런 의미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퀴즈를 더 진심으로 좀, 어, 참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하기 위해서 어떤 선물을 드릴지 말씀을 드리면, 참 좋은 사람 앨범 안에 들어있는 우리 컨셉 장인 손태진님의 다양한 그 사진들이 있잖아요. 그 사진에 직접 사인을 해주셨어요. 그 컨셉 포토집을 아, 특별히, 어, 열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 역시 지난번에 우리가 공약 중에 있었던 거잖아요.
맞아요. 그게 있었는데 그런 포토카드로 이렇게, 왜냐면 저는 여기 함께하는 자리 자체가 저는 그냥 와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 너무 큰 선물이거든요.
네. 어, 네네.
근데 이 마음을 어떻게 하지 했는데 저한테 이런 선물을 주셨는데 저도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조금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정말 가볍게 연습 문제 한 문제 풀고 바로, 어, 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연습 문제 한번 가볍게 풀어볼게요. 태진 씨가 오늘 기상한 기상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이전이다.
어, 어려워. 아홉 시 이전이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지금 구십구 퍼센트, 거의 뭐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아홉 시 이전이다라고 들어주셨는데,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인지 손태진 씨 정답은요? X! X! 와!
지금 다 놀라셨어요.
자, 여러분, 만약에 연습 문제 이것처럼 되면 첫 번째 문제만 하고 다음 코너로 바로 넘어갑니다.
아, 연습 문제입니다.
오, 야, 이건
제가 오늘 어, 솔직히 늦잠을 자가지고 아홉 시 십 분에 일어났어요. 정말 불이 나게 뛰어왔습니다. 어, 근데 어제 자, 오늘 이날 때문에 좀 잠을 설치다가 좀 늦게 자가지고 살짝 더 자야지 했다가, 네, 그래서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죠. 음.
아홉 시 십 분이 맞고요. 어, 근데 이렇게 많이 음, 새나라 어린이로 등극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더.
어, 워낙 또 바르고 성실한 이미지여서 아홉 시 전에는 일어날 거라고 팬분들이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지금부터는 이제 본 게임입니다. 지금부터는 맞추는 분은 계속 도전하실 수 있고 틀리신 분은 계속 관전하면서 박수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문제 띄워주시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더 트롯쇼 우승 직후에 인터뷰에서 이야기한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한 사람은 어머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와! 자, 확실하게 다 드셔서 여기서 바꾸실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바꾸신 분 한 다섯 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와, 이 층도 다 한마음 한뜻으로 옆, 옆에서 아니야 하면서.
네. 자, 어, 지금 거의 좀 이렇게 갈린 것 같아요. 자, 정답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손태진 씨 정답은요? 하나, 둘, 셋. X였습니다.
네, 이게 얼마 전 인터뷰였는데 제가 너무 감사하게 명예전당에 오른 다음에 인터뷰 때 그래서 자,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설운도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꼭 연락을 드려야 되겠다 하면서 그 트로트쇼 인터뷰는 그랬습니다.
아, 또 곡과 관련이 있으니까.
어, 근데 정말 네, 다 알고 하신 건지 아니면 뒤에서 봤을 때 오, 다 그렇게 하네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자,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여주실까요? 삼월 십사일에 발매한 신곡 당신의 카톡 사진에는 당신이라는 단어가 여섯 번 들어간다.
여섯 번일 것이다. 맞으면 O, 어, 아니다 하면 X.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혹시 혹시 들리세요?
<laughs> 어, 지금 막 입으로 막 가사를 한번 세보실 텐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 거의 한 반반으로 갈렸어요. 반반으로. 자, 여섯 번이 맞았을 경우에는 오렌지가 살아남고 아니면 블루가 살아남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블루입니다. 자, 블루!
정답은 네 번입니다.
네 번이었습니다.
네 번입니다.
자, 블루를 드신 분들은 계속 문제를 이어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어, 되게 되게 많이 아시네요.
오, 근데 어, 전 여기서 지금 한 삼십 퍼센트만 살아남을 줄 알았는데, 와, 오면서 계속 불러보셨으니까 외워서, 와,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네. 그러니까요. 아, 외우셨나 보다. 이번에 그럼 조금 한번 확 그냥 가볼까요?
자, 세 번째 문제 한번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볼까요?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특전곡 참 좋은 사람 앨범 커버에서 태진이 턱을 베고 있는 손은 오른손이다. 자, 생각을 많이 하면 더 헷갈릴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지금, 자, 지금 거의 옐로우가 한 육십, 칠십 되고 블루가 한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반반 갈렸습니다. 반반. 어, 이 층도 많이 갈렸어요. 자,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와! 와, 근데 이렇게 잘 알고 있을 수 있을까? 이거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
이게 또 이게 사진 입장으로 보니까 이게 왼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네, 제가 그때 오른손으로 네, 턱을 대고 있었습니다.
네네. 어, 야.
이제 어, 한 반이 갑자기 훅 떨어졌어요.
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 오엑스 바로 한번 이어가 볼게요. 문제 주시죠. 참 좋은 사람의 편곡자는 설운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바꾸지 말고 들면 그대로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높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을 좀 확인해 볼게요. 이 층도. 자, 이것도 한 반반 갈렸어요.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X였습니다. X.
네, 작사, 작곡을 설운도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이제 편곡은 이제 다른 분에서 박광 선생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네. 선생님이 해주셨습니다. 어, 와, 지금 맞추신 분들이 정말 행복해하세요. 자, 아, 조금 더 열두 명으로 가기 위해서는 속도를 한번 더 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참 좋은 사람 뮤직비디오의 재생 시간은 삼 분 사십칠 초. 아, 문제.
어, 핸드폰 안 됩니다. 핸드폰 안 돼요, 지금.
와, 아, 문제 바로 문제가 자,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오, 이것도 한, 반반 갈렸어요. 자, 바로 한번 정답 볼까요? 삼 분 사십칠 초가 맞습니까? 틀립니까?
음원하고 뮤비가 약간 각각 다릅니다.
정답은?
정답은
블루! 자, 좋습니다. 자, 블루 한번 지금까지 살아계신 분 몇 분이나 되는지. 자, 오.
음원이, 음원이 삼 분 사십칠 초가 맞고요.
네.
뮤직비디오는 삼 분 오십구 초예요.
삼 분 오십구 초.
네.
아, 문제가 정말 깨알 같습니다. 자, 한 두 문제만 저희가 더 해보고 계속 너무 안 줄 경우에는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또 빠르게 다음 순서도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해볼게요.
네. 네.
다, 다음 문제 한번 화면으로 띄워주실까요? 불타는 장미단 일 차 예심 경연곡은 미워도 다시 한 번이다. 아, 조금 쉬울 수도 있고 약간 헷갈릴 수도 있어요. 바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 지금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정답 한번 볼까요? O인가요? X인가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O였습니다.
이게 일 차 예심이기 때문에, 어, 네?
네. 미워도 다시 한 번이다.
아, 아!
불타는 트롯맨, 장, 불타는 장미단.
장미단이라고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오, 야, 여기에 오류를 발견해 내셨어요.
불타는, 다시 한번 그 질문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질문 아까 화면으로 다시 한 번만 띄워주실까요?
지금 제작진 분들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불, 불타는 장미단, 불타는 장미단이요?
장미단 X네요. 야, 와.
아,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해놓으신 거구나.
자, 야, 저희 제작하시는 분들보다 더 속속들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아, 저도 제대로 못 읽고, 어, 이건 일 차 예심곡 맞지 했는데 자세히 읽어보니까.
와. 자, 지금 앞에서 몇 분이 눈에서 레이저로 장미단 아니고! 장미단 아니야! 와, 대단하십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 맞췄다. 생존해 계신 분은 조용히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주세요.
자, 한번.
지금 이 층에도 꽤나 많으십니다.
와, 지금 보니까 대략, 대략 이 층까지 어, 그래도 한 사십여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저희 그거 한 번만 더 가죠. 그, 그 여기 저는 팔 번 이게 재밌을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할까요? 팔 번 문제, 요거 한번 해보죠.
이분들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팔 번 문제 한번 내주시면.
태진님이 직접 선택한 오엑스 문제, 요거에서도 많이 안 갈리면 가위바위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문제 띄워주시죠.
불타는 신의 손 카카오톡 이모티콘 중 태진의 단독 이모티콘의 개수는 총 일곱 개이다. 맞으면 O, 오렌지, 아니면 X, blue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이거 확실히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게 단독이라고 하셨죠?
태진의 단독 이모티콘 개수입니다.
저 이거 잠깐만요. 이게 헷갈리는데 이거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헷갈려요? 자, 어, 지금, 지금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확인하지 마시고요.
네, 이거 어, 갑자기 이거 이랬다가 큰일 납니다.
자, 우리, 자, 우리 어, 제작진은 한 번 더 어, 팩트체크 더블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나요.
일단 여기 정해져 있는 답이 또 있기 때문에 한번 볼까요? 불안하세요?
네, 네, 단독
괜찮습니까? 자, 맞다고, 맞다고 왔습니다. 자, 드셨죠? 자, 많이 갈려 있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들어주시죠. 하나, 둘, 셋. 자, 손태진님의 정답은 하나, 둘, 셋. O인가요? X인가요? O입니다. 자, 오, 많이, 많이, 많이 떨어졌어요.
일곱 개나 있었어요?
와, 자, 일곱 개가 맞다고 하네요.
지금 재확인을 했는데,
자,
근데 불타는 신의 손 이모티콘이라고 해놨는데
네, 불타는 신의 손. 어, 여기 앞에서 지금 확인해 보셨는데 다 맞다고 합니다.
일곱 개 맞아요? 아, 맞, 아, 맞아.
일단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오렌지를 여전히 들고 계신 분, 아직까지 서 계신 분 한번 흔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지금 저기 한 분, 이 층에 한 분, 두 분, 여섯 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오! 자, 최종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위에 세 분. 네, 위에 세 분 계십니다.
네네. 자, 우리 스태프분들은 우리 서 계신 분들 어, 자리 번호와 그리고 위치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생존하신 멋진 분들은 어, 오늘 퇴장하실 때 꼭 귀중한 선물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선물 얘기하니까 어, 근데 나도 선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또 태진님이 어떤 분인가요?
네.
우리 손샤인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또 선물을 준비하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어, 제가 받은 만큼 언제나 늘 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정말 제가 힘들게 힘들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좀 우리 오신 분들 위해서 뭐라도 좀 선물 좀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해서 우리 손샤인의 체력을 위한 대웅제약의 우루사를
네, 해서. 네.
먼저 우리 윤종신 피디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이놀랩에서 손샤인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위해서.
오늘 오신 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니까 나가시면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작은 마음입니다.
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우리 손태진님의 여러분을 위한 사랑과 선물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소통 플랫폼 오파를 통해서도 우리 태진님과 소통할 수 있고 밖에 부스에서 또 태진님의 멤버십 카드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